엄마가 된다는 건 정말 특별한 여정이죠. 그 여정이 더 건강하고 아름다울 수 있도록 임산부가 꼭 알아야 할 산전, 산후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산전 주의사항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나닥은 나다. 산부인과 전문의 이은주입니다. 산전 주의사항 첫 번째, 무리한 활동과 격한 운동을 피해주세요. 임신 초기와 말기에는 격한 움직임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임산부 요가는 오히려 도움이 되지만 배에 충격이 가는 운동이나 무거운 물건을 드는 것은 피해주세요. 물론 절대 안정을 필요로 하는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임신했다고 무조건 누워만 지내면 오히려 혈액순환이 저해되고 허리 통증이나 부종이 심해질 수도 있거든요. 물론 말씀드렸다시피 너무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금물이지만 가벼운 걷기나 임산부 요가, 스트레칭 정도는 하루에 20-30분 정도씩만 해줘도 출산 준비에도 도움이 되고 체력을 유지하는 데도 중요할 수 있어요. 단 배에 너무 압력이 가해지는 운동이나 균형을 잡기 힘든 넘어질 수 있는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산전 주의사항 두 번째, 올바른 영양을 섭취할 때 과식은 금물입니다. 아기와 엄마 두 명이 먹어야 하니까 많이 먹어야지는 오해예요. 필수 영양소와 엽산, 철분, 칼슘 등은 충분히 챙기되 과다한 당분이나 탄수화물, 또 인스턴트 위주의 음식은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할 때는 술이나 담배, 커피 이런 거 마시지 말라 그러잖아요. 정말 한 잔도 마시면 안 되는 건가요?
술과 담배는 하나도 하지 않는 것이 정확히 맞고요. 커피 같은 경우는 오히려 초기에 좀 착상을 방해할 수 있다고 나와 있는 논문들은 있는데 그 용량이 사실 국내 아메리카노 기준으로는 서너 잔 이상입니다. 너무 빈속이 아닐 때 너무 진한 농도만 아니면 커피 한 잔 정도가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
그럼 회 같은 것도 한두 잔 정도는 먹어도 괜찮을까요?
날음식은 원칙적으로는 드시지 않는 게 좋고, 또 크기가 큰 생선류, 특히 참치 같은 거는 중금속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상의 용량은 좀 드시지 않는 것이 권고됩니다. 산전 주의사항 세 번째, 정기 산전 검진은 절대로 건너뛰지 마세요. 임신 주수에 따라 꼭 받아야 하는 검사들이 있습니다. 특히 초기 염색체 이상을 확인하는 기형아 검사나 임신성 당뇨 검사, 정밀 초음파 등은 그 검진 시기에 따라 정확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태아의 건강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적절한 시기에 검사를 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그러면 산전 검사를 꼭 해야 되나요? 옛날엔 안 했다고 들었는데.
옛날 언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laughs> 조선시대? <laughs> 그쵸. 조선시대에는 산전검사라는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아세요? 그래서 그 조선시대에 출산을 한다는 건 정말 목숨을 걸고 해야 되는 일이었어요. 그 옛날 어머님들이 아기 낳으러 가서 신발을 벗으면서 내가 이 신발을 다시 신을 수 있어야 할 텐데 라는 기도를 하면서 신발을 반대 방향으로 놓았다는 얘기들이 있죠. 그때는 그 산전검진을 할 수 있는 시스템 자체가 없었기 때문에 임신 과정, 또 출산 과정, 산욕기 과정에 산모나 아기가 목숨을 잃는 일도 꽤 흔했습니다. 이렇듯 산전검진은 아기와 산모의 건강을 주기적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는 정말 중요한 검사예요. 그래서 증상이 없더라도 일정에 맞춰서 꼭 검사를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임신 초기에 가장 기본적인 것은 주수에 따라 혈액검사, 자궁 초음파 검사, 목덜미 투명대 검사와 염색체 이상에 대한 선별 검사를 진행하게 되고요. 임신 중기에 들어서면 정밀 초음파와 임신성 당뇨 검사를 보통 한 달에 한 번씩 정기 검진을 통해 진행하게 됩니다. 후반부에는 아기의 크기와 양수의 변화량이 급격하기 때문에 태동 검사와 양수량의 확인, 또 막달 검사와 내진 등을 2주 간격으로 보통 시행하게 됩니다. 이러한 검사들을 통해서 아기의 성장 상태, 기형 여부, 또 조산의 위험 등을 우리가 미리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에 잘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검진 자체는 병원에서 진료 계획을 주시는 날짜를 잘 지켜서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혹시 태교 여행을 가기 전에 받아야 될 검사나 예방접종 같은 게 있을까요?
태교 여행을 간다고 해서 아주 특별한 지역이 아닌 이상은 예방접종을 따로 하시는 경우는 좀 드문 것 같아요. 요새는 대부분 일본이나 괌, 멀더라도 이제 국내에서 멀지 않은 곳으로 가시는데, 아프리카나 어떤 특별한 지역을 가실 경우에는 당연히 맞아야 되는 접종이 있기도 하지만 그런 거 외에는 여행 일주일 전쯤 마지막 진료를 보면서 자궁 경부의 길이나 태아 상태, 특별히 위험 요소가 없는지 정도를 확인하고 가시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산전 주의사항 네 번째, 약물 복용 시에는 반드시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 주세요. 임신 중에는 진통소염제나 감기약도 마음대로 드시면 안 돼요. 알고 계시죠? 약이나 한약, 건강보조식품 등도 모두 전문의 선생님과 상의 후에 복용하셔야 합니다.
임신이 된 걸 중간에 알았을 때 뒤늦게 엽산을 챙겨 먹어도 괜찮은가요?
그렇죠. 원래는 이제 전 세계 여성이 임신 한 달 전부터 임신 3개월까지 600에서 800 마이크로그램의 엽산을 먹는 게 가장 좋다고 되어 있는데요. 모두가 그렇게 계획대로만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임신을 아는 순간부터 엽산은 챙겨 드시는 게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산전 주의사항 다섯 번째, 감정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여주세요. 임신 중에는 호르몬 변화로 예민해지기가 쉽고요. 무조건 참지 말고 남편이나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휴식과 취미생활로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이제 챕터 2로 넘어가 볼까요? 산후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나닥, 저는 산부인과 전문의 이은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